이거 자르면 안 돼. 그냥 냉면처럼 질기지 않기 때문에 끊을 수 있어.
잘라 먹을게, 그냥.
뭐가 이거 냉면과 달리 자르지 않고 먹어야 맛있다니까.
잘라 먹을게.
아, 이거 뭐 먹을
안녕.
해외 같다, 해외.
마창대교 톨게이트구만. 고생했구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아, 그냥 잠이 오네.
느릿한 바다 냄새가 나는데.
묶음주 13번. 예.
다 낚시방이니까 다 낚시.
아, 잘 보이네.
냉장고 놔줘야 돼.
오래 살아라.
양이 작노?
그래, 너무 비싸. 무슨 차인데 이거랑 맷집하면.
식감 차이겠지. 자기도 뭐, 어?
진짜 별로.
튀김.
태양 봐봐.
아, 눈부셔.
눈부셔? 태양 눈부셔?
응.
뭘?
우리 지나가면서 맨날 여기 낚시방 많다 가보고 싶다 했는데.
응, 그래 여기야?
어. 막 껍데기 다 벗겼어. 뭐 찾아, 뭐 찾아, 뭐 찾아? 어, 잠깐만. 어.
어딘겨?
지금 통영 가고 있는데.
어?
통영.
통영?
어.
내일 몇 시 올 거야?
내일?
응.
내일 말고 월요일 나온다니까.
아, 월요일에 온다고?
그래.
어, 그래. 나 행사 없다, 고민하.
아, 취소됐나?
어, 30일 날. 병원축제 때문에 취소됐다.
아, 잘 됐네. 그럼 같이 낚시 가면 되겠다.
뭘 잘돼, 이 새끼야. 어, 맛있는 거 사줘, 가서.
맛있는 거 사주라고?
아,
우리 룰이 그게 아닌데. 우리 룰은 있는 사람이 사주는 건데.
야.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고성, 공룡. 안 돼. 통영, 통영, 통영 비둘기.
물살이 엄청 세네.
엄청 세네. 아우. 오. 베네치아, 베네치아. 안 왔으면 어쩔 뻔. 비켜주라. 우와, 과연. 이야, 레몬이다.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작은 섬 같은 게 막 있는 거 아니야. 멋지긴 하겠다. 짜라란. 꾸꾸꾸꾸 꾸꾸꾸꾸 꾸꾸꾸꾸. 자,
어?
이거 껴. 여기도 껴, 양쪽.
발이 중요한데 발이.
해줄게.
고기 좀 굽고 있으니까.
마늘을 구울까요? 생으로 먹을까요? 구운 거랑 생으로 둘 다. 구운 거랑? 응. 해가 질라나. 저 위에 올라져 있던데? 잘 먹겠습니다. 김치. 김치. 맞아. 응.
우리가 같이 물에 빠지면은 니만 살고 나는 죽겠다. 맞지?
왜? 홍무시가 너무 크다.
징그럽다 그건 좀.
어디가 주둥이고 어디가 큰지 모르겠다.
손을 가만히 갖다 대봐.
싫다면요?
할아버지랑 여수에서 장어 3마리 잡았잖아. 근데 다 쫓겨냈거든.
여수 이런 데는, 그러니까 요런 남해 쪽은 장어가 나오긴 나오는데 완전 잡어 취급하고 작고 와, 별 많다요 그거. 지나가시면 됩니다.
Good.
똥쟁아.
걸리는 옆에 들어가 낚시 걸린 것 같은데. 아, 걸린 것 같아, 맞지?
저 옆에 사람이랑?
어.
아, 그거 혹시 걸리셨어요?
걸린 것 같은데.
아, 예. 아.
끼로리. 화장실에 육지의 꽃게 발견.
자식.
끼로리. 누가 보면은 진짜 계속 그건지 알겠다.
진달래고.
더러워.
저 뭐지?
낚시를 끝마치고 집에 가는 모양이다.
안 돼. 아까 저 게임 의자 있던 거?
그래. 아, 왜 안 신경 써줘.
거기 다 뜬지도 몰랐다. 아,
아, 양산다, 공사라, 진짜.
왜 이렇게 오늘 정신을 안 차리고 살지?
아, 차 타고 가고 싶다. 차키가 없지? 가위바위보 인사 업어주기.
그래.
가로등마다 가자, 가로등마다.
어, 여기서 가로등까지?
아니, 저 첫 번째 가로등부터 두 번째 가로등까지.
그래. 저 끝까지 차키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이 바보 같은 사람 때문에.
눈뽕, 눈뽕, 눈뽕. 진거, 짱, 깽, 뽀. 오케이.
찌찌 해라.
아, 가위바위보로 했지.
아, 뭐 무조건인데 우리?
묵찌빠는 안 했잖아. 찌에, 찌에, 빠.
참참 참해라.
참, 참, 참. <laughs>
자,
아, 좋습니다. 아주 편합니다. 아, 좋습니다.
힘이 좀 세진 것 같은데 내가? 자기 살 빠져서 그런가?
그래. 내가 지금 4kg 빠졌는데. 한번 튕가줄래? 3, 2, 1. 자.
간지러 겨드랑이 잡지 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 빠이빠이 묵 부기부기 묵 참참참.
됐어? 내가 진 거야? 유튜브 돌려본다.
아이고.
좋다.
뭐가?
허리 나갔다, 씨.
조. 아. 으차, 좋습니다. 아, 좋다. 아, 시원하. 미안. 시원하고 좋다. 쭉 가자, 쭉. 우와. 쭉 간다, 쭉 가요. 쭉 가요. 하하 거릴 때마다 입냄새 난다. 바람이, 역바람이 와서. <laughs>
아, 내려, 내려. 아.
과연 자키가 있을까요?
100%입니다.
없으면 나요.
제 기억이 돌아왔거든요. 나 신나하지 말랬지.